자, 오늘 여러분과 <laughs> 제가 함께 공부할 내용은 바로 세상을 놀라게 한, 깜짝 놀라게 한 심장병 회복 이야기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번 시간의 강의 내용은 바로 기적을 낳는 온전한 채식의 저자이신 김평훈 박사님의 많은 암 환자들의 이제 회복된 통계 데이터를 뽑아놓은 사례들을 통해서 그러한 내용들을 근거로 해서 여러분들이 강의 내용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사실 이번 시간의 강의 내용의 그 주제, 뭐랄까, 이 테마의 주제는 바로 전 클린턴 대통령의 이야기입니다. 말기 관상동맥 질환에서 어떻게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기고 사중 바이패스 시술을 여러 번 시도해야 될 만한 그 클린턴 대통령이 어떻게 회복되었는지 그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번 강의 시간 내용들은 굉장히 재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이 잘 익숙하신 앵커가 나오네요. 그리고 또 전직 대통령 클린턴 대통령이 나오네요. 자, 2010년에 CNA의 울프 브리저 앵커, 여러분 아시죠? CNA 보시는 분들, 미국에서 지금 오신 분들, 캐나다에서 오신 분들은 지금 끄덕끄덕 하시는데 여러분들 아마 익숙한 앵커이실 겁니다. 또 오른쪽에는 또 더 익숙하신 분이 계시죠. 2010년 CNN의 울프 브리저 앵커와 또 전직 대통령 빌 클린턴과의 인터뷰가 유튜브에 올라와져 있습니다. 그 외에 다른 방송사의 유명 앵커와의 인터뷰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의 내용들은, 이제 소개해드리는 내용들은 이들 비디오에서 발췌한 내용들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미국의 전직 대통령 빌 클린턴은 1993년부터 2001년까지의 임기가 끝나고 전직 대통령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을 활발히 해나갔습니다. 특별히 하이티 대지진으로 인한 22만 명의 사망자와 30만 명이 넘는 부상자를 낸 재난 현장에서 열심히 구호 활동을 펼치시던 모습을 비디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마 다양하게 시청하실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몇 년 동안 그 클린턴 대통령의 활동이 정지된 양 굉장히 조용하게 잠잠해 있었습니다. 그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히스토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클린턴 대통령의 히스토리입니다. 나는 2004년 심장마비가 일어나서, 클린턴 대통령입니다. 병원에 급히 입원해서 심장 4중 바이패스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수술한 혈관들의 콜레스테롤이 계속적으로 축적이 되고 축적이 되고 쌓여지면서 점점 심장 혈관이 좁아져서 2010년에 또다시 심장마비가 일어나서 병원에 입원해서 두 곳의 좁아진 혈관을 넓히는 스텐트를 삽입하는 시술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 한 곳은 전에 이식한 정맥혈관에 콜레스테롤이 쌓여서 막혀진 것이었죠. 여러분들 가운데도 이 중에도 지금 스텐트를 하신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자, 스텐트가 뭔지는 아시죠? 여기 지금 plaque clogged artery라고 하는 이제 여기 보시면 이 혈관이 동맥이 이렇게 붉은색 계열이 동맥입니다. 근데 이 동맥 옆에 노란색으로 이렇게 plaque가 축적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십니까? 여기 보이시죠? 그래서 혈관이 상당히 좁아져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cardiac arrest, 심장마비가 와서 협심증으로 인해서 심장마비가 와서 응급 상황이 될 때 그때 이제 많이 하는 시술이 바로 스텐트입니다. 이 스텐트는 뭐냐면 이렇게 철망같이 생긴 망을 좁아진 혈관에다가 이렇게 확장시켜 놓기 위해서 확장을 시켜서 이 뭐가 증가가 되냐면 혈류가 계속 증가가 되어서 협심증이나 심장마비가 일어나지 않도록 해주는 시술이 바로 스텐트 시술입니다. 그래서 철망같이 생긴 데 안쪽에는 이게 풍선처럼 이 벌룬이 들어가 있고 이 풍선에 카테타가 연결이 되어 있고 이 풍선처럼 생긴 튜브를 철망 안에 집어넣어서 이 혈관이 좁아진 데가 확장시켜서 심장마비가 이르러 오지 않도록 하는 시술이 바로 스텐트 시술입니다. 이 시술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효과는 뭐냐면 바로 increase blood flow라고 하는 혈류가 계속 증가되어서 심장이 마비되지 않도록 하는 시술이 바로 스텐트입니다. 자, 그런데 사실 클린턴 대통령이 계속 이어서 이야기하십니다. 사실 나는 지금까지 러시안 룰렛 게임을 해왔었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남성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얼마나 조마조마하고 위험한 게임인지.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로 진짜로 바꿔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던 중 서점에서 세 권의 책을 구입하여 읽게 되었는데 이 책은 아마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제가 전문가들이 말하는, 암 전문가들이 말하는 최고의 의료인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나 최고의 건강법의 비결에 소개해드렸던 의료인들과 그 책의 내용 가운데 세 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클린턴 대통령을 죽음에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부활시킨 아주 유명한 세 권의 책입니다. 그래서 이 세 권의 저자가 바로 클린턴 대통령의 주치의가 되셨죠. 자, 이 세 권의 책, 저한테 이제 댓글이나 전화로 많은 분들이 저희가 꼭 읽어야 될 책을 좀 소개시켜 주십시오 할 때 제가 꼭 빠뜨리지 않고 소개하는 책 중에 세 권이 있습니다. 바로 이들이 제시하는 온전한 채식을 실시한 심장병 환자들 중에 약 80%의 환자들이, 그리고 다른 실험에서는 거의 모든 사람들의 혈관이 완전히 깨끗해지고 쌓였던 칼슘 plaque도 없어졌다는 보고를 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클린턴 대통령이 이 책을 통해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완전히 부활하셨는데요. 여러분, 여기서 이 plaque, 칼슘 plaque가 없어졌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콜레스테롤 이 책에서 계속 기적을 일으키는 온전한 채식에 많은 상고병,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을 비롯한 위암, 간암, 폐암, 췌장암, 전립선암 모든 암의 원인이 뭐냐면 이 칼슘 plaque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이 칼슘 plaque가 다시 말하면 다른 말로 하면 또 콜레스테롤.
여러분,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의 원인이 바로 지방이 범인인데 그 지방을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콜레스테롤이죠. 혈중 콜레스테롤을 일으키는 주된 원인이 바로 콜레스테롤 음식에 의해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는 거 아시죠? 자, 콜레스테롤 음식의 대표적인 게 뭔지 아시죠? 콜레스테롤 음식의 대표적인 음식, 지방. 자, 그 지방을 한번 실제적으로 좀 나열해 보실까요? 계란, 우유, 또 치즈. 여러분들 좋아하셨던 요플레 요거트, 오늘 요구르트 말씀하신 분들 계셨는데 이거 다 뭡니까? 우유 유제품이죠. 또 고기, 생선. 그래서 이 콜터 에셀스틴 박사가 또 China Study에서 그 중국 연구에서 수많은 종단 연구와 횡단 연구를 통해서 암의 스위치를 껐다 켰다 하는 주범이 바로 고기, 생선에 있는 insulin like growth factor 1이라고 하는 인슐린 유사 성장인자 1이라고 하는 그것이 다 어디에 들어있냐면 그 발암물질이 어디에 들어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좋아하셨던 닭고기, 돼지고기, <laughs> 오리고기. 어떤 분이 오셨는데 검사를 하는데 이 콜레스테롤 수치가 상당히 높은데 고기를 조금 즐겨 드시나 봅니다. 그랬더니 아니요, 저 고기 안 먹어요. 오리고기만 먹어요. <laughs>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마치 오리고기 드시고 오리발 내미는 것처럼. <laughs> 그래서 제가 많이 웃었는데요. 이 콜레스테롤의 주요 인자가 뭔지 여러분들이 이제 아시죠? plaque는 여러분들이 plaque 하면 여러분들은 치약 선전 생각나시죠? 예, plaque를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는 치약. 자, plaque가 뭔지 아시죠? 치아에 양치질 잘 안 하시면 치아에 때가 낍니다. 그게 치태, 바로 plaque입니다. 마찬가지로 혈관에도 plaque가 뭐냐면 혈관의 때들입니다. 혈관의 독소들. 여러분들이 섬유질을 드시지 않고 동물성 단백질이나 동물성 지방만 계속 섭취하시기 때문에 이 동맥에 뭐가 쌓여 있어요? plaque가 계속 축적이 되어 있어요. 다시 말하면 동맥에 때가 잔뜩 껴 있는 게 점점 점점 석회화되고 단단해지고 칼슘화되면서 생기는 것이 마치 치아의 치태가 단단하게 치석이 되는 것처럼, calculus가 되는 것처럼 바로 이 동맥에도 이 plaque가 계속적으로 단단하게 석회화되고 칼슘화된 것이 바로 이렇게 지금 혈관병을 일으키는 주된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고혈압의 원인, 고지혈증, 고콜레스테롤증의 원인, 고지혈을 다른 말로 하면 고콜레스테롤증이죠. 콜레스테롤의 원인, 당뇨의 원인. 자, 범인은 누구요? 범인은 누굴까요? 범인은 돌연변이 된 여러분 암에 걸리고 유방암에 걸리고 전립선암에 걸리고 폐암에 걸린 범인이 뭘까요? 여러분의 DNA가 돌연변이가 돼서 그럴까요? 여러분의 유전자 자체에 문제가 있어서 엄마에게서 유방암 병력을 이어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방암에 노출됐을까요?
아니, 아니, 아니요. 뭘까요? 지방이 범인이라고 이 세 권의 저자들을 비롯한 많은 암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여러분은 질병의 원인을 제거하지 않고 계속 항암하고 방사선하고 수술하시면 끝났는 줄 아세요. 계속 여전히 암이 생기는 환경을 계속 제공하시는 동안은 계속 암이 재발되고 전이되고 재발되고 전이되고 이 전철을 언제까지 밟으실 거냐고요. 그죠? 그래서 하늘마을에 오신 분들이 나가셔서 여기서 라이프스타일, 그래서 요새 하버드 의대에서 3대 대증요법의 한계를 철저하게 느끼고 계속 재발되고 계속 전이되고, 예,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 여러분의 you are what you eat, 당신이 먹은 음식이 지금 현재 여러분의 유방암을 만들었고, 여러분이 먹은 음식이 지금 여러분의 폐암을 만들었고, 여러분이 먹은 음식이 지금 여러분의 모든 암의 근본 원인이 되고 상고병의 근본 원인이 되는 콜레스테롤을 유발하고 있기 때문에 그 콜레스테롤을 녹이는 식단으로 이제 바꾸셔야 됩니다. 맞습니까? 지방을 녹이는 식단으로 이제 바꾸셔야 돼요. 더 이상 이 상고병에서 계속 평생토록 약을 드시고, 예, 그 다음에 자가면역 질환으로 계속 약을 드셨더니 다른 형태의 암으로 지금 재현이 되신 것처럼, 그래서 이제 여러분은 질병의 원인을 찾아내셔서 다시는 재발 전이 없는 완전한, 그래서 이 켈리 터너 박사가 얘기한 것처럼 완전한 radical remission, 근본적으로 치유되는 그런 단계를 원하셔서 여기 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육 시간에 빠지지 말고 계속 제대로 교육을 받고 이제 다시 이 라이프 스타일을 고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클린턴 대통령은 완전히 건강한 건강 체질로 바꾼, 사망에서 생명으로 부활시킨 이 유명한 세 권의 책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마 강의 시간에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반드시 소개하는 책 중에 이 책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자, 클린턴은 온전한 채식으로 음식을 바꾸어 먹었는데요. 몸무게를 무려 25파운드나 줄일 수 있었고, 여러분 비만은 뭐에 쌓였냐면, 비만은 뭐냐면 BMI 지수가 정상치보다 높다. 그 비만 이 비계 덩어리들은 다 베들레헴, 배둘레 햄이, 예수님의 태어나신 곳 베들레헴 말고요. 배둘레 햄들, 여러분 이 내장 지방들, 예, 중성 지방들, 토탈 콜레스테롤 수치들, HDL, LDL 수치 다 어디에 들어가 있냐면 여러분 혈관에 지금 다 독소가 축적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지금 제거하셔야 돼요. 그래서 비만은 여러분이 몸에 독소가 많이 쌓여 있다는 사인입니다. 그래서 몸무게를 25파운드나 줄일 수 있었고 지금은 아주 건강한 상태로 지금은 이제 이 심장 마비 증세가 오지가 않습니다. 자, 빌 클린턴 전 대통령의 이렇게 건강해진 데 이 내력을 보면 고기, 우유, 계란을 포함한 모든 육류를 끊었어요.
예, 암 환자가 회복되신 완전한 radical remission 상태에 들어가신 분들의 공통점을 보니까 켈리 터너 박사가 9가지 공통점 중에 첫 번째 중요한 요소가 뭐였냐면 암 환자들이 사실 켈리 터너 박사는 하버드 의대쯤 가면 맞은 중증 암 환자를 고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하버드를 가셨는데 하버드 의대는 알려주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암 환자가 완전히 radical remission 상태에 들어갈 수 있는 건강법을. 그래서 말기 암 환자들이 회복된 비결을 알기 위해서 이 수많은 암 환자들을 데리고 인터뷰를 했더니 그들에게서 공통점을 발견했어요. 공통점. 첫째가 뭐였냐면 많은 말기 암에서 회복되신 분들의 첫 번째 공통점은 식단에서 고기, 우유, 계란, 콜레스테롤 음식, 산성 음식, 예, 호르몬성 음식을 완전히 제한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유방암, 난소암, 전립선암 환자들에게서는 호르몬 음식이 호르몬성 암을 유발하는 거 아시죠? <laughs> 뒤로 끄덕끄덕 들으시네. <laughs> 아시죠? 그래서 고기, 우유, 계란을 포함한 모든 육류를 끊는 게 1번입니다. 재발 전이가 없으시려면 이게 1번입니다. 그 다음에 지방이 범인, 동물성 아닌 식물성 기름조차도 심지어 이 콜트 에젤스틴 박사님은 아보카도까지 제한하실 정도로 지방을 완전히 철저하게 제한했더니 말기 관상동맥 환자들을 18년 동안 follow-up 해봤는데, 추적 조사를 해봤는데 한 사람도 건강해지지 않은 사람이 없어요. 완전히 회복되셨습니다. 이게 비결입니다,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클린턴의 목표는 혈관을 망가뜨리는 어떤 음식도 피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거는 심장질환뿐만 아니라 비단 여러분의 모든 유방암, 간암, 폐암, 모든 암과 고콜레스테롤증, 고지혈증 말씀드리는 거고 또 당뇨병, 고혈압 모든 것을 치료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는 거 여러분 잊지 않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클린턴은 자신의 채식 식단을 소개하면서 유명한 말, 예, 이 뉴스 타임즈나 이런 데 많이 설명되었던 말씀이죠. All my blood tests are good. 아, 나의 그 뭡니까, 혈액 검사는 모두 좋아요. 그리고 and my vital signs are good. 여기 간호사님들 몇 분 계시는데 vital sign도 아주 좋습니다. 활력 징후도 아주 좋아요. 그리고 and I feel good. 내 기분도 상당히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and I also have, believe it or not. 여러분들이 믿든지 믿지 않든지 간에 more energy. 내게는 이전보다 더 큰 에너지가 있습니다. 자, 이제 풀뿌리만 드시고 어떻게 에너지가 있어요? 힘을 좀 내실 수 있습니까? 사람들이 질문했더니 클린턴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여러분들이 믿든지 믿든지 않든 간에 내게는 more energy, 더 큰 에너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경험하십니까? 아무도 경험 안 하세요? <laughs> 아, 예, 여기 이야기하네요. 내가 심장마비로 죽지 않은 것은 행운입니다. 지금 내 혈액검사, 혈압, vital sign은 다 정상적이고 굉장히 좋고요. 기분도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이 믿거나 믿지 않거나 간에 내게는 more 에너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 경험하실 거예요, 지금. 이 저지방 채식 식단으로 돌아가셔서 여러분들 몸에서 중금속 독소 빼고 많은 이제 몸의 요산 수치, 단백뇨로 다 빠져나가고 칼슘 레벨이, 칼슘과 인산의 레벨이 안 맞아서 칼슘이 다 빠져나가서 뼈도 흐들흐들 하시고 골다공증, 골조송증, bone necrosis 이런 연약함을 가지고 있던 분들이 저지방 채식 식단으로 갔더니 오히려 훨씬 더 건강해지고 에너지가 넘쳐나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클린턴이 세 권의 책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아마존닷컴을 통해서 구입하실 수 있는 책들이고 한국에 번역된 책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 책이 바로 클리블랜드 클리닉의 에셀스틴, 아주 유명한 심장 전문의십니다. 수술 전문의신데 이분이 그 <laughs> 유명한 수술 실력을 다 포기하시고 자신의 그 말기 관상동맥 환자 18명을 이 12년 동안인가요? 케어를 하시는데 뭘로 치료하셨냐면 수술도 항암도 방사선도 어떤 약물도 쓰지 않고 one diet로 저지방 채식 식단으로만 환자들을 살려낸 그 사례들을, 그래서 before after 엑스레이로 혈관이 막혔다가 동맥이 다 막혀있던 혈관이 어떻게 식물 트래펑 무엇으로 그 심장 혈관을 뚫었냐면 바로 nitric oxide라고 하는 산화질소가 어디에 들어있냐면 여러분들이 매일 드시는 저지방 채식 식단에 있는 nitric oxide라고 하는 산화질소로 막힌 심장을 다 뚫어낸 이야기들을 before after 전과 후를 사례를 들어놓은 책이 바로 이 유명한 이 Prevent and Reverse Heart Disease. 이 책은 한국판 번역이 지방이 범인이라는 책으로 사이먼 북스 출판사에서 출판한 책들이 있습니다. 지방이 범인이란 책입니다. 첫 번째, 이 책은 강추입니다. 여러분 모두 읽어보시면 여러분들의 질병을 회복하는데 굉장히 도움을 얻으시라고, 시행착오를 거치지 않고 1년, 2년 여러분의 생명이 두 개나 세 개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시한부를 극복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책, 한국판 번역은 지방이 범인입니다. 콜트 에셀스틴 박사의 이 책은 여러분들 꼭 읽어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은 책이고요. 두 번째 바로 닥터 딘 오니시 박사의 Program for Reversing Heart Disease, 이 책은 한국에 아직 번역이 안타깝게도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중간중간 강의할 때마다 딘 오니시 박사의 책을 많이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같은 맥락으로 콜트 에셀스틴 박사님의 책만 읽어도 딘 오니시 박사님의 책 내용과 거의 결론적으로는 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미국에 계신 분들은 딘 오니시 박사의 책을 꼭 사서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유명한 영양의학의 아인슈타인이라고 불리는 콜린 캠벨 교수와 그 토마스 캠벨 아들 의사분의 공동 저자입니다. 그래서 The China Study는 한국판에 무엇을 먹을 것인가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 책입니다. 굉장히 두껍긴 하지만 이건 진짜 이 영양의학의 바이블입니다. 바이블이라고 불리울 만큼 굉장히 중요한 책이기 때문에 아마 우리 지금 <laughs> 우리 여사님, 원자 여사님 미국에서 오시면서 아마 콜테 에세스틴 박사님하고 통화를 좀 했었다 그랬죠? 예, 에세스틴 박사님하고 통화하면서 굉장히 긍정적인 느낌을 받으셨고 도움을 많이 받으셨다고 했는데, The China Study는 이 중국 연구, 이 아마 뉴욕타임즈에서 질병역학의 그랑프리라고 불리울 만큼 굉장한 찬사를 얻은 책입니다. 이 책에는 수십 년 동안 종단 연구와 횡단 연구를 통해서 많은 중국 사람들이 그렇게 이 지방을, 기름을 많이 먹는데도 질병에 걸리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저지방 채식 식단 위주로 드시기 때문에 이 많은 분들이 건강을 회복하고 있는 것들을 나열한 책들이고, 또 암의 스위치를 올렸다 켰다 하는 주범이 바로 지방이 범인이라는 사실을 알아낸 굉장히 중요한 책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 의학이나 영양의학이나 지금 이제 질병에 걸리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읽어야 될 책, 세 권의 책. 요것이 바로 지방이 범인, 그 다음에 딘 오니시 박사님의 이 Program for Reversing Heart Disease라는 책, 요거는 번역이 안 돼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 다음에 세 번째는 The China Study는 한국판 번역이 무엇을 먹을 것인가. 예, 콜린 캠벨 교수님의 요 책들을 여러분들이 좀 읽으시면 아마 왜 이 전 클린턴 대통령이 그 이 말기 심장질환에서 극복이 되고 완전한 건강을 회복했는지, 그래서 회춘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늘마을에 오셔서 이 5단계 해독을 끝나고 나가셔서 그대로 유지하시는 분들이 여러분들의 이름이 바뀝니다. 뭐로 바뀌는 줄 아십니까? 뭐로 바뀔까요? 여러분들의 이름이. 힌트를 드릴까요? 제 이름이 뭡니까? <laughs> 제 요리책이 이제 원고가 마지막으로 지금 계속 교정을 보다가 마지막 판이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아마 한 주나 두 주 뒤면 4월 초순 안에는 다 완성되리라고 봅니다. 그러면 아직 부족한 점은 많지만 저희 27년 동안 여러분들과 더불어 살면서 겪었던 노하우, 거기에 아마 비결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책을 보시고 도움을 좀 얻으시게 되기를 바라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건강식을 저지방 채식 식단을 오래 하신 결과는 바로 유소영이 되는 것입니다. <laughs> 예. 그래서 제 요리책 이름이 유소영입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저지방 채식 식단으로 소영 건강해지실 수 있다, 젊어지실 수 있습니다. 아주 젊어지실 수 있다는 뜻의 내용으로 <laughs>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책으로도 많은 도움을 얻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세 권의 책, 이 유명한 세 권의 책 모두 다 뉴욕 타임즈 베스트셀러에 올라 있고 바로 이 분야의 개척자이며 전문가로 의학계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책들입니다. 그래서 미국 클린턴 전 대통령의 심장병을 치료한 것은 특별한 약이나 어떤 새로운 수술이 아니었어요. 바로 이 세 책이 이 유명한 surgeon들이, 유명한 의사들이 제시한 one diet 요법을 비결을 공개한 책들입니다. 이 책으로 여러분들이 이 건강을 회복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